안녕하세요, 콩몬라이더입니다. 오늘은 또 일요일에 집에서 뒹굴뒹굴 하다가 나오기 싫었는데 또 나오게 되면 운동하러 가는 것도 그렇고 집에서 나오기까지가 제일 힘들죠. 일단 나오면 또 땀도 흘리고 재밌고 한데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드라이브 겸 잠시 나왔습니다. 벚꽃은 이미 지고 없는데 얼마 전에 인터넷 뉴스 같은 데 보니까 산청 오부면에 겹벚꽃이라고 왕벚꽃? 잎이 여러 개, 일반적인 벚꽃은 잎이 개수가 작은데 왕벚꽃은 잎이 많은 걸로 이렇게 소개가 되더라고요. 꽃 색깔도 분홍색에서 좀 빨간색까지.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산청군 오부면 오전리에 있더라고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일단 한번 주소를 내비에 찍어서 출발하겠습니다. 비가 어제 토요일은 비가 왔는데 비가 오고 나니까 하늘이 정말 깨끗하네요. 어제는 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었는데 오늘도 바람이 좀 불긴 붑니다. 항상 나올 때마다 그렇네요. 요즘 날씨가 라이딩 자켓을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또 저번에 좀 더워가지고 라이딩 바지를 이제 방한 바지를 안 입고 춘추 바지를 입었는데 좀 사타구니 쪽하고 바람이 찹네요. 좀 실패한 것 같습니다. 오늘 입으려다가 옷을 세탁을 하는 바람에 그냥 또 한번 다시 입으면 또 세탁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춘추복 입었거든요. 근데 바람이 좀 찹습니다. <laughs> 와. 오늘은 그리고 좀 바람이 불어서 풀 페이스를 썼거든요. 오픈 페이스를 항상 쓰다가 근데 역시 좀 볼티가 깝깝하네요. 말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숨쉬기도 힘들고 편한 거 쓰다가 불편한 거 쓰기가 쉽지 않습니다. 불편한 거 쓰다가 편한 거는 얼마든지 쓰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오늘은 일부러 마이크가 잡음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또 풀 페이스를 쓰는데 한번 또 괜찮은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구름 한번, 구름이 너무 멋있네요.
산청 쪽에는 또 이렇게 비구름이 있던데 그냥 조금 날릴 수도 있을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신경 쓰지 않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또 라이딩이나 솔투 투어 나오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저는 항상 <laughs> 오전에 좀 민기적 민기적 거리다가 이렇게 점심시간쯤 오후에 나와서 또 다른 라이더분들을 많이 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자켓도 아직 그거 내피만 빼고 방한 자켓을 입었는데 아직 그거 메쉬 자켓 입으면 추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방한 자켓이나 춘추 자켓을 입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이크도 다른 분들하고 혹시 같이 그룹 투어 같은 거 가면 또 다른 분들과 같이 연결, 다른 분들과 대화 내용도 또 영상에 담아 보려고 마이크를 이중 마이크, 듀얼 마이크를 또 여기 풀 페이스는 장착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세나로 음악을 들어도 음악이 들어갈 것 같아 가지고 음악을 들으면서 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앞전에 이거 보조 내비게이션 거치대 전용 달았는데 좋습니다. 계기판이랑 시야 방해도 되지 않고 아주 훌륭합니다. 아직 한 달 정도 더 써보고 또 뭔가 단점이 있다든지 하면 다시 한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괜찮네요. 오늘 목적지는 산청 오부면에 거기 왕벚꽃길을 한번 보고요. 그리고 내려올 때 산청 정취암이라고 예전부터 사찰 암자인데 전망이라든지 그 경치가 풍경이 인터넷에 보니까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조용하고, 그래서 한번 갔다가 그리 가보겠습니다. 와, 맞네. 와, 풍경. 엄청 많이 가시네. <laughs> 오늘도 첫 인사했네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사천에서 산청 쪽 방향 위쪽으로 가려면 항상 진주를 통과해야 되는 게 조금 시내를 통과해야 돼서 좀 깝깝합니다.
시내에서는 조심조심. 여기가 진주 남강다리인데 제일 오래됐습니다. 저기가 진주 남강 촉석루 보이시죠? 촉석루가 경남의 3대 그 뭐라 그러더라? 하여튼 밀양류랑 3대 그 정자가 아니고 하여튼 또 뭐 깜빡이 안 켜고 들어오는 특기, 뭐 깜빡이 안 켜는 건 특기죠. 진주는 중소도시라서 <laughs> 여기가 진주에서 가장 시내입니다. 시내라고 하죠. 진주는 지방도시에서 중심가는 시내라고 합니다. 여기가 진주 교차로. 어릴 때 여기 많이 오곤 했죠. 여기가. 근데 지금은 혁신도시도 생기고 해서 중심거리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분산이 되고, 여기 오른쪽 편은 중앙시장인데, 중앙시장은 그래도 아직 많이 이용을 하고 활성화되어 있죠. 여기는 서부시장인데 오늘 장날인 것 같습니다. 장날에 이렇게 많이 길가에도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제 산청 가는 국도가 나옵니다. 여기 TMI이긴 한데 여기에, 아, 여기네요. 여기에 겨울에 아주 그거 오뎅이죠. 오뎅. 오뎅이 엄청 유명합니다, 저기. 그리고 저쪽에 저 건물이 보이는데, 저기가 하연옥이라고 냉면과, 여기 SOL 바뀌었네. 스킬을 누를걸. 냉면하고 그 육전이 엄청 유명하다. 전국구 식당이라서 저기 뭐 TV에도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근데 이러면은 뭐 저기 줄 서야 돼가지고 먹기도 힘들고 해서 뭐 잘 가진 않습니다. 낮 시간에는 좀 많이 춥진 않네요. 다리가. 조금만 있으면은 뭐 더워서 또 금방 메쉬 자켓이랑 메쉬 바지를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근처에 저 진주 사천 근처에 유일하게 좀 고속으로 좀 땡겨 볼 수 있는 데가 고성 가는 쪽이랑 산청 가는 국도 두 군데입니다. 여기. 다른 데는 뭐 우리나라 뭐 어디 가도 그렇고 엄청 뭐 고속으로 성능이 좋은 그런 바이크를 탈 수 있는 길은 잘 없죠. 그리고 또 이거 뭐 그런 고속으로 달리려면 서킷에 가야 되겠죠. 공도에서는 안전하게, 안전이 첫째입니다.
이렇게 좀 쭉 보던 길 나오니까 달리고 싶은 욕구가 잘 참아야죠. 정말 여기는 달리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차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기름을 좀 넣고 가야 되겠네요. 기름도 그렇게 안 비싸고. 셀프네요. SOL.
유종을 결제 방법을 선택하여 주세요. 주유 금액이나 주유.
주유 완료 다 했고요. 다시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 산책 중이네요. <laughs> 특이하게 생겼네. 푸들인가? 우리 니숙이 밥도 다 줬고, 아, 턱끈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흔히들 하는 실수 턱끈. 턱끈을 안 했네요. 가다가 <laughs> 다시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신데? 안녕. 와우. i6 같은데, 엔진 느낌상. 예, 단체 투어 간 지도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여러 시간도 재밌긴 하죠. 이렇게 또. 오전, 맞네요. 저기 오전리라고 들었거든요. 왕벚꽃길. 여기 좋다. 이런 길이 좋습니다. 벚꽃인가? 벚꽃인가 잘 모르겠네.
벚꽃이 다 진 것 같네요. 뒤늦게 와가지고 제가 타이밍을 놓쳤나? 결국은 벚꽃이 아까 거기가 맞는 건지 다 진 건지 지금 뭐 찾아 헤매고 있는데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제가 뭐 길치라서.